거협, 세상의 기준을 벗어난 통찰. 오늘은 장자의 11번째 이야기 거협입니다. 이 편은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길을 걷는 지혜를 말합니다. 사람은 늘 비교하며 삽니다. 누군가는 나보다 높고 누군가는 나보다 낮습니다. 하지만 장자는 묻습니다. 그 기준은 누가 만든 것인가? 거협은 타인의 잣대가 아닌 스스로의 기준으로 사는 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세상은 크고 사람의 생각은 작다. 작은 생각으로 큰 세상을 재지 말라. 오늘은 장자의 눈을 빌려 세상의 기준을 벗어나 진짜 자유를 사는 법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1부. 세상의 기준은 변하고 도는 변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옳다, 그르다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하지만 그 옳고 그름은 시대마다, 장소마다 달라집니다. 어제의 진리가 오늘은 틀린 것이 되고 오늘의 상식이 내일은 낡은 것이 됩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도는 변하지 않는다. 진짜 기준은 세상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남의 시선을 따라 삽니다. 좋은 집, 좋은 직업, 좋은 평판. 하지만 그것은 세상이 정한 좋음이지 내가 진심으로 바라는 삶은 아닐 때가 많습니다. 거협은 말합니다. 남이 만든 길 위에서 걷는 자는 자신의 발자국을 남길 수 없다. 삶의 기준을 남에게 맡기면 그 기준이 흔들릴 때마다 나도 함께 흔들립니다. 반대로 내면의 도를 따라 살면 세상이 바뀌어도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2부. 옳고 그름을 넘어서는 통찰. 장자는 옳고 그름의 세계를 벗어나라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옳음은 상대적이고 도는 절대적이다. 세상은 늘 판단합니다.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렸다고. 그러나 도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은 다만 그럴 뿐입니다. 누군가는 낮은 곳에서 피어나고 누군가는 높은 곳에서 빛납니다. 그 둘은 다르지만 모두 자연의 일부입니다. 거협은 비교하지 않는 마음을 가르칩니다. 비교가 사라지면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통찰이 피어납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누군가의 기준을 따라 사는 한 그대는 늘 부족함 속에 살 것이다. 삶을 평가하려는 마음을 놓아버리면 그제야 진짜 자유가 옵니다. 3부. 남의 잣대가 아닌 자신의 도를 따르라. 거협에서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도인은 세상에 맞추지 않고 세상이 도인에게 맞춘다. 이 말은 교만이 아니라 자존의 철학입니다. 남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사는 삶은 늘 타인의 그림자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도를 따르는 삶은 비록 외롭더라도 단단합니다. 당신이 올곧게 설 때 세상은 언젠가 그 자리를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에 맞추려 하면 늘 조금씩 자신을 깎아야 하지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면 그 존재 자체가 하나의 도가 됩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도인은 남과 다르지만 그 다름으로 세상을 조화롭게 한다. 4부. 진정한 통찰은 비교를 멈출 때 열린다. 장자는 세상의 시끄러움을 벗어나 내면의 침묵 속에서 진리를 찾으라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귀는 소리를 듣고 마음은 고요를 듣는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면 마음의 고요를 들을 수 없습니다. 비교와 판단, 경쟁과 시기, 그 모든 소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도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거협은 말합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세상은 조화로워진다. 남을 부러워하지 않고 자신을 꾸짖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진짜 지혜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세상도 당신을 이해하게 됩니다. 5부. 오늘의 교훈, 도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거협의 교훈은 간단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도의 눈으로 나를 보라. 삶은 비교가 아니라 조화입니다. 다름은 경쟁이 아니라 아름다움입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크고 작음은 서로 의지한다. 높음이 없으면 낮음도 없고 빛이 없으면 그림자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제자리에 있고 그 제자리에서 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의 기준이 아닌 당신의 마음의 기준으로 살아보세요. 그 길 위에서 비로소 진짜 자유와 평화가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장자의 11번째 이야기, 거협, 세상의 기준을 벗어난 통찰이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요란해도 자신의 중심을 지킬 수 있다면 그 삶이 바로 도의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자신답게, 그것이 곧 도답게 사는 일입니다. 예고. 다음 시간에는 장자의 12번째 이야기, 달생, 생사를 초월한 삶의 통달을 함께합니다. 삶과 죽음을 두려움 없이 바라보는 지혜, 그 깊은 통달의 도를 전합니다. 시니어 보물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